저는 사실 친구 따라 얼떨결에 오게 됐는데 되게 뭐가 체계적으로 준비가 잘 된 것 같아서 네, 기분이 좋아요. 기대하는 부분은 인문학의 인자가 사람 인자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뭐 인문학적인 이런 고민을 많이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책이나 이런 데서 보면은 인문은 뭐 사람을 뭐 연구하고 사람을 더 알아가고 그런 거라는데 너무 포괄적으로 좀 어려운 분야인 것 같아요. 근데 그러면서도 더 분명히 우리가 공부해야 될 분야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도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오셨네요. 너무나 반갑고 모두가 자신의 뿌리를 넓고 깊게 뻗어나가시기 바랍니다.
처음에 유홍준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전자공이든 뭐든 인문학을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말씀하셨거든요. 이게 뭐 디자인이든 그 안에 본질이든.
문명사를 볼 때 명작이 갖고 있는 중요한 특징은 디테일이 아름답다는 거예요. God is in the details 그랬어요. 신은 디테일 안에 있다. 난 여러분들이 디테일이 강한 사람이 돼서 우리 문화를 발전시키기를 바랍니다.
아, 저는 관심이 없었는데 너무 좋았어요, 진짜. 대구랑 서울의 억양이 다른 것처럼 그게 정서가 다른 게 녹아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게 좀 깊이가 다르게 느껴지고 되게 그게 들리더라고요.
마지막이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요. 굉장히 미국이라는 나라가 탐구해볼 대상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1863년에 링컨이 약속했던 평등한 사회, 평등하게 창조됐다라고 하는 그 사회에 대한 약속은 지금 미국 사회에서 지켜지고 있느냐는 거예요.
역사를 제가 공부를 하려니까 너무 딱딱하고 어려워서 많이 놨었는데 그랜드 투어 같은 거 가거나 이렇게 또 재밌게 듣는 역사 들으니까 인문학 따로 역사 따로 받아들이고 있었는데 확실히 역사를 알고 나서 인문학을 배우는 게 훨씬 더 재밌고 굉장히 사람들이 뜻깊다고 생각합니다.
우리 앞에, 이 나라 앞에 수많은 난관이 놓여 있습니다. 그 끝은 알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함께 노력해야 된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. 우리 함께 시작합시다.